때문에 사회생태학적 모델로 가시면 됩니다. 자, 육체를 기계나 부품처럼 생각했대. 그럼 물어보나 마나 생의학적 모델. 자, 네 번째입니다. 환경, 생활 습관, 인체 생리 보건의료 시스템, 네, 총체적 모델이죠. 그치? 자, 4번입니다. WHO가 제시한 건강의 정의. 단순히 질병이 없거나 허약하지 않은 상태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무슨 적? 자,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 아, 98년이네. 뭐가 하나 더 들어가? 영적 개념이 하나 더 들어가야 되겠죠. 그치? 자, 5번 여러 학자들이 제시한 건강의 정의 저 안 하고 넘어가서 그냥 슬쩍 넘어가겠습니다. 자, 뒤로 가시면 6번 보건간호 지역사회 간호 제가 분명히 설명을 드렸고요. 자, 사업의 목적 보세요. 요거 잠깐만 보자. 이거 아까 제가 나중에 하겠습니다 라고 했던 거거든요. 잠깐만 보겠습니다. 뭐였었냐면, 자, 어디였었냐면 32쪽이에요. 32쪽에 보건간호, 지역사회 간호 이거 나중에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자, 보건간호는 뭐 건강의 유지 증진 이런 거고, 적정기능 수준의 향상, 이게 지역사회 간호예요. 그렇죠? 적정기능은 아까 말한 셀프 케어라고 표현을 했고, 자, 운영의 주체 보세요. 정부 기관이 상위 하달식으로 명령을 내립니다. 그러나 지역사회 간호는 지역 주민이 직접 돈을 만들기도 해요. 그렇죠? 그리고 재원 조달 보세요. 국비 지방비야. 그러나 지역사회 간호는 지역사회 기금. 그래서 우리나라의 전체적인 아까 그 보건진료소에서 돈 내고, 그렇죠? 진료 보고 돈 낸다 그랬어요. 그게 기금이거든요. 이렇게 기금을 조성하기도 합니다. 자, 사업의 대상 보시면 보건간호는 선택된 집단이야. 선택됐다고? 그거죠. 뭐 결핵, 그 다음에 모자보건 선택됐잖아요. 그런데 지역사회 간호는 전체 주민이 대상이에요. 자, 사업의 운영 방식을 보면 정부의 지시에 따라, 그래서 수동적이고 하향식입니다. 그런데 주민의 건강 요구에 따라 하는 게 지역사회 간호고, 능동적이고 수평적이고 상향식. 그럼 보건간호에도 하나 더 집어넣으면 되겠다. 수직적인 거 하나 더 집어넣으면 되겠다. 그치? 자, 그리고 사업의 성과를 보세요. 사업의 성과를 보시면 대체적 두 개 다 대체로 장기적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간호 단계 1차, 3차에 신경을 씁니다. 대상자의 위치, 수혜자이고 의존자야. 그러나 지역사회 간호는 동반자구나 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나머지 것도 읽어보시면 됩니다. 요거 보고 다시 가세요. 책은 134쪽. 자, 사업 목적, 적정 기능 수준의 향상, 지역사회 맞지? 자, 선택된 집단, 보건간호입니다. 자, 수평적이고 상향식이래요. 지역사회 간호, 대체로 장기적이래. 둘 다. 보셨습니다. 7번 일반화하고 전문화 기억하시죠? 일반화하면 혼자 다 하는 거, 전문화는 전문적으로 일을 나누는 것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경제성이 높다. 일반화지. 혼자서 다 하니까. 자, 단일 목적 하면은 네, 전문화. 간호 전문성이 획득된다. 전문화. 지역사회 전체 대상 사업으로 적합하다. 일반화. 자, 지역사회 간호사의 역할입니다. 자, 대상자에게 발생한 건강 문제에 대해서 간호를 제공한다. 간호 제공자지 뭐. 그렇죠? 자, 두 번째, 주민의 의사결정 과정에 영향력을 행사해서 이거 읽었던 기억나는데 바람직한 방향으로 변화되도록 유도한다. 이게 변화 촉진자. 자, 미혼모가 미혼모 시설에 들어갈 권리 있죠. 그렇죠? 근데 무지해서 못 들어가. 그래서 들어갈 수 있게끔 관계기관의 방문 등을 해서 이를 추진했어. 뭐예요? 대변자지, 옹호자지. 그치? 이거를 의뢰자라고 하지 마세요. 이제 의뢰자는 아니야. 미혼모가 미혼모 시설에 들어가는 건 당연한 거야. 근데 못 들어가니까 내가 이걸 대신해서 해준 거예요. 그치? 자, 네 번째는 뭐 연구를 수행했대. 그럼 연구자겠지 뭐. 다섯 번째, 건강을 위해서 물리치료사와 협조해서 가정방문을 했다. 그러면 협조자겠지 뭐. 그렇죠? 이제 팀 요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현재 전문간호사에 해당되는 거 아까 모두 13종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보건 있었습니다. 수술 있었어? 아니요. 마취가 있었지. 소아 없었습니다. 아동이 있었습니다. 가정 있었고 노인 있고 임상 있고 학교 없었습니다. 그리고 정신 전문 간호사도 있어요. 그래서 딱 보고 아, 내가 모르는 것도 있었구나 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지역사회 간호의 역사입니다.